귀신 같아. 나, 너 말고 나. 나 시도 쌀 거야. 2일차 끝! 오늘의 아침입니다. 난 레몬맛, 민경이는
블루베리만.
오, 잼! 먹어봐. 과연 맛있을지.
근데 그 요플레 맛있는 냄새 나. 이 플레인에서.
근데 그냥 블루베리 요플레 맛일 것 같은데? 어때? 맛있어?
존맛해.
<laughs> 들어가자고. 오늘 어디 가죠?
팬케이크 먹어봐요.
엥. 오늘 블루마운틴 가서 꽁꽁 싸맸습니다. 발목이 아작난 민경씨를 보고 계십니다. 저런 발목에도 여행을 하겠다는 의지가 참 대단하죠. 신전 떡볶이 발견.
뒤에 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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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로.
<laughs> 어, 맞네. 똑똑하네. Korean rice cake 카페. 우와, 한국 사람도 있는 것 같아. 키카 왔어요. 근데 저 안쪽에도 외부 좌석이 있는 걸로 아는데.
이렇게 하면 짜증나.
어. 과연 호주 팬케이크 차원이 달라일까요?
너무 맛있겠다. 블루베리 잼.
냄새부터 맛있어 보여.
근데 팬케이크 크다.
응. 이걸 어떻게 1인 1 팬케이크 하지?
이거 다 남기다. 짠!
크림이 엄청 그 요거트 느낌인데? 크림치즈 느낌이야.
아, 배에 힘이 딸려요.
잠시만요. 빨리 먹을게요.
맛있어?
호주 팬케이크 차원이 달라.
맛있음. 차원이 달라.
저희 이거 두 개에 7,000원짜리 물 사들고 블루마운틴으로 갑니다.
맞나요, 이게?
<laughs> Go go! 그래도 둘 다 물 먹는 한 마라서 다행이다. 저희 이제 블루마운틴으로 갑니다. 여긴데?
어머.
여행사가 있어요. 마이리얼 트립, 준준투어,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이거는 플랫폼이.
코카는 야행성이라서 오픈런 안 하면 다 이렇게 자고 있대요.
지금 쟤는 무서워.
귀엽다. 어떡해.
행복한 돼지 같아.
분양하고 싶어.
어.
얘는 좀 승깔이 더러운가 봐. 이걸로 막아놓은
그런가 봐. 귀엽지 않아?
시드니에서 시작된 머리티.
날씨.
찍고 있어. 피스타치오 45%가 들어가 있고요. 어떻게 뜯는지 몰라.
블루마운틴에서 먹는. 뜯는데 또 한참 걸리고요. 한번 컷 편집을 하겠습니다.
그래도 추워서 녹진 않았습니다.
드셔보시지요.
왔어.
어차피 20분까지니까. 어때? 안에 보여줘봐. 맛있어? 반응이 없는 걸 봐서.
싸구려 초콜릿 맛.
<laughs> 세자매봉에 가고 있습니다. 다 한국인이에요. 세자매봉입니다. 세자매봉 보는 시간보다 먹는 시간이 더 긴. 먹어보세요. 뭐야? 뭐야?
오, 야. 오히려 비디오가 더 밝게 나온다. 어. 귀여우는 김소연 씨.
무서워.
사실 저희는 바위에 누워 있습니다.
이건 바위입니다. <laughs>
누워 있는 것도 아니에요.
천장입니다.
<laughs> 스쿼트 하면서 기대 있어요.
맞아. 현실. <laughs> 서 있는 것 같은데?
패키지 여행사들 많을 거 아니에요. 다 야경 투어예요, 야경 투어. 이렇게 이렇게 돌고선 이렇게 돌고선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에 찍는 데.
깨졌다.
별사냥 실패하고 오페라 왔어요.
깨졌어.
어? 카메라?
그거 액정 필름 깨졌어요.
아, 액정. 떼세요. <laughs> 예쁘다. 동영상이 확실히 예쁘게 나온다.
아무도 안 보이지만 저기 코딱지만한 애가 있어요. 귀여워.
여기 콜스 바로 옆에 주류 가게가 있습니다. 여기서 술 사면 돼요. 아, 고기를 많이 넣어준다. 케밥 사고 있어요. 케밥 사고 있어요. 어제는 먹방데이, 오늘은 먹는 데이.
10일까지 올라왔던데?
응, 그거는 열기 올리라고.
참을 수 없었다.
이야, 맛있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좀 자를까 이제?
네, 잘라주세요.
밑에가 타고 있.
케밥이랑 소고기랑 가이드님이 추천해주신 와인 한번 먹어볼게요. 민경이 손이 이상해요. 떠는 거야. 네가 떠는 거 아니야, 진짜?
아니야. 이렇게 위로 올리면 더 떨어.
우리 숙소 안녕. 더럽지만 빠이빠이.
For your safety, please mind the gap between the train and platform when getting on and off the
야, 내려가는 거야. 그래서 우리의 발걸음이 점점.
<laughs> 아니, 이 우산 진짜 너무 웃기다고. 정민경 왜 저래?
내가 그런 거냐고. 이 우산이 싸구려인데.
야, 15,000원짜리다, 니. 컴포즈 커피로 가고 있어요. 갑자기 비가 너무 많이 내려요. 컴포즈 커피에 왔어요. 어떤가요? 3대 커피 비교해줘. 컴포즈, 싱그로, 검션. 승자는?
난 여기가 제일 맛있어.
헉, 오, 여기가 1등이래요. 라떼 아트도 예뻐요. 이건 아포카토 먹어보겠습니다. 맞는 것 같아. 저기 대학교인 것 같은데? 사진 찍으러 왔더니 찍지 말래요. 난 이제 지쳤어요. 왜 땡벌 안 해줘? 페디스 마켓에 왔습니다. 두둥.
야채도 팔고요. 페디스 마켓 생각보다 안에 넓다. 왜? 거대파. 얼굴에 대박. 얼마나 큰지 몰라. 코알라 귀엽죠? 39,000원. 가방도 귀엽다. 얘네 귀엽죠? 선물 샀어요. 페디스 마켓 안에 음식 먹는 곳. 맞네. 한국 술집. 포차 같다, 진짜. 요미로 왔어요. 앉아서 먹는 데 없을걸? 요미 요미 먹어보겠습니다. 마 먹었어요. 먹어볼게요. 오늘의 첫 끼. 이미 오이 먹고 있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로티 티슈. 야, 맛있죠?
먹어볼게.
야, 진짜 맛있는데? 맛있지?
달콤하네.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재즈바 예약했는데 시간이 많이 남아서 죽치고 있습니다. 숙자씨,
네.
숙자씨, 이제 9분 뒤 출발할게요.
네. 아, 비교적 시간이 빠르게 갔네요.
<laughs> 돈이 없는 거지는. 이거 눌러야 초록불로 바뀌어요. 우리 호텔은 저기. 응? 따란따란. 엥? 야, 침대가 3개인데? 뭐야? 따라따란따. 따라따라딴따. 화장실은 있는 거 맞지? 오늘 아침입니다.
이것도 받아봐.
네. Passion fruit 맛이랑 망고 맛.
아,
아, 잼이 섞여 있네. 에이.
그래서 그게 더 맛있다고 한 걸 수도 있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뭐가 더 맛있는지.
음,
저 이거, 오! 꾸덕해, 이것도 근데.
이게 섞여 있어.
좀 섞어야 될 듯. 브리즈번으로 갑니다.
이렇게 뚱뚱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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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곰 한 마리가 있지. <laughs>
우리 해외에서 국내선 처음 타봐요. 아, 오늘 릴스 찍어야 됐는데.
이 꼬라지가 찍을 상태가 아니어서 내가
제 꼬라지가 왜요?
보여드릴까요? 릴스 찍은 꼬라지인가요? 아, 짐 찾으러 늦게 왔더니 왜 이렇게 빙빙 돌고 있어. 민경이 캐리어는 무겁습니다. 아, 엄청난 오르막길을 올라왔습니다. <laughs> 버렸습니다. 아이코니. 잘 해놨다, 맞지? 이렇게 가면 완전 야외 공간 펼쳐진다? 짜잔!
본 샌드위치 만든다.
민경이가 잘라준대요. 이거 마라 파스타 진짜 맛있어요. 마라 맛이 은은하게 납니다. 플랫 화이트도 맛있고요. 일단 여기는 분위기 맛집이다. 민경이가 샌드위치를 먹다가 여기에 퐁당 빠뜨렸거든요. 그거의 정체는 뭐죠?
아보카도요.
아보카도 라떼가 됐습니다. 맛있나요? <laughs> 진짜 웃겨.
다리를 건너갈게요. 근데 점점 하늘이 진짜 구름이 끼고 있다. 피크닉 하러 왔어요. 한 입씩 빨리 먹어보세요. 민경씨.
나 왜 이렇게 누래?
피곤해서.
아니야, 피곤한 거랑 달리 그냥 누래. 똥 못 싸는 거.
<laughs> 1일 1똥 했잖아.
맞아.
호주에서 요거트를 먹으면 1일 1똥을 할 수 있습니다. <laughs> TMI 알려줘. 겨울과 봄.
여름도 가능하대요.
여름도 가능. 민경씨, 여기가 어디라고요?
한번 메모장을 한번 볼게요. 이름 몰라요.
이름 모른대요.
브리즈번 4인이란 곳이랍니다.
고담미술관? 이었나? 이름? 아니, 저거 애기 진짜 사람인 줄 알았어요. 이것 보세요. 엄청 커다란.
시멘트.
모르겠어, 뭔지. 신기하다.
비하인드.
고구마 튀김이랑 야, 페리 빠르다. 짜잔, 트러플 피자랑 고구마 튀김이랑 맥주랑 멋있는 야경이랑 민경이. 트러플 처음 먹는 정민경 씨입니다.
오이만 먹어봤어요.
어때? 맛있어? 맥주 귀신들 한 잔씩 더 시켰습니다. 짠! 안녕, 너 말하니?
목소리 덜.
귀여워.
사랑해.
저쪽으로 가야 돼요. 무료 전망대. 스카이덱 라운지입니다. 아니, 라운지가 아닌데. 이게 360도 이렇게 뚫려 있대. 여행 마지막 날을 시작해보겠습니다. 키가 아니라 이걸 챙겼어요.
절레 절레.
어떡해요. 유.
사고친 김소연 씨.
저희는 오늘 골드코스트로 갑니다. 자다 일어난 민경이 여기 침 흘려서 화장 지워짐. 골드코스트 왔습니다. 날씨.
찌긴데.
<laughs> 버스를 타고 가볼게요. Hello. 너무 예쁘다. 밖에서 보는 것도. 근데 자리가 있을까요? <laughs> 패독 베이커리에 왔습니다. 짜잔. 맛있을 것 같아. 여기 빵 자체가 맛있대. 베이커리 카페라서.
뭐가 안 썰린다 했더니 이 야채
한번 먹어볼게요. 커피는 so so. 산미가 좀 있습니다.
초록색을 좋아하는 어머니가.
도넛 먹어볼게요. 초점이 안 맞아. 충격적인데? 여기 안에까지 잘 찍어주세요.
슈크림이 들어가 있어.
오, 먹어보자. 서퍼들의 성지라는 골드코스트 바다. 아, 여기가 마켓이 생기나봐요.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서핑하는 사람들은 없네요.
곧 재앙이 들이닥칠 것 같은 풍경인데? 지나가다가 줄이 길길래 한번 서봤습니다. 피스타치오 맛 먹어보세요.
손이 없어요.
손이 없어요.
코알라 너무 징그럽게 그리는 거 아니야? 캥거루는 발가락 이렇게 하고.
코알라랑 캥거루 보러 갑니다. 야생. 여기 왔는데 캥거루 짱 많아요. 짱 많아.
그게 아닌데.
미친 귀여움이다. 짱 많아.
엄마 돌아갔지. 애기 안.
쟤네는 새끼를 안고 있어요. 귀여워.
먹어보겠습니다.
네. 호주 스테이크 맛 어때요? 호텔에서 구워 먹은 거. 랑 뭐. 그래? 역시. 야시장 왔어요. 입장료 어디서 사야 되지? 입장료는 $6입니다.
No matter what I do, all I think about is you. Even when I'm with my boo,
민경이 보자. 민경이 보자.
Let you down.
이한이다. 이한이다. 김소연이다. 너무 어려운데? <laughs> 아, 진짜 웃기네.
포장해온 오베이글 공항에서 먹어보게요. <laughs>